지금처럼 하체 브레이킹을 걸어주는 순간 클럽이 빠르게 지나갈 거야. 다운스윙에서 피니쉬를 갈 때 힙 턴이 한 번에 가버리면 이 긴 채는 늦게 쫓아오기 때문에 스피드가 날 수가 없어. 다운스윙 할 때 힙 턴을 하는 거 당연히 중요하지. 그렇지만 임팩트 순간에는 하체 브레이킹을 걸어주면서 클럽이 빠르게 지나가게 해주는 이 동작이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해야 돼. 오늘은 힙턴에 대해서 알려드려 볼 건데 연습 동작으로 많이 해주시면 좋을 것 같다 생각을 해요. 발은 어깨 넓이나 어깨보다 조금 더 넓게 서주시면 좋아요. 이 상태에서 발등을 앞으로가 아니라 엄지발가락으로 차준다 생각하고 왼쪽으로 나를 한번 밀어보는 거예요. 밀었을 때 체중은 왼쪽에 실리면서 왼다리는 일자가 되는 게 좋아요. 그 상태에서 요 바지선 있죠? 바지선을 저한테 보이게 한번 회전해 주시는 거예요. 밀고 회전. 이때 가장 중요한 게 있어요. 서서 하는 게 아니라 골프는 엉덩이를 뒤로 빼면서 하잖아요. 맨몸으로 혼자 하기 어려우시면 왼손으로 채를 받치고 오른손은 엉덩이 위에, 그리고서 오른손으로 밀어주면서 넣어주는 연습을 해주시는 거예요. 드라이버는 아이언처럼 끌고 오시면 안 돼요. 아이언을 치듯이 드라이버를 계속 끌고 오시면 아무래도 얘는 손에서 헤드가 더 멀리 있기 때문에 끌고 오는 만큼 점점점 헤드가 더 늦게 쫓아올 거예요. 그래서 맞을 때 열려 맞을 확률이 높아지는 거예요. 지금 보시면 올라갔다가 끌고 오면 헤드가 열려 맞죠? 드라이버는 이 어드레스 자세로 그대로 돌아온다 생각하셔야 돼요. 백스윙 갔다가 그 삼각형으로 다시 돌아오는 거예요. 아이언처럼 끌고 오는 느낌이 아니라 드라이버는 어드레스로 다시 돌아오는 느낌으로 임팩트 하셔야 돼요. 팔에 힘을 줘야지만 공에 힘을 줄 수 있고요. 얘네들 힘은 절대 빠지면 안 돼요. 오늘은 힘을 빼는 것에 대해서 알려드릴게요. 클럽을 잡고 휘두르는 거기 때문에 기본적으로 악력이 필요하고 주먹을 꽉 쥐게 되면은 전완근에도 힘이 들어가요. 이 두 개의 힘은 공을 칠 때 중요하다고 생각해 주셔야 돼요. 힘을 빼라고 하는 건 이 두 개의 힘을 주고 나서도 몸까지 힘을 주는 경우예요. 몸에 힘을 뺄 때 얘네들의 힘은 빠지면 안 되는 거예요. 살짝 당기면 그 무게가 훅 떨어지려고 할 때 이걸 공에다가 한번 탁 던져주는 거죠. 이 헤드는 무겁기 때문에 밑으로 살짝만 당겨주면 위에서 아래로 훅 떨어지려고 하는 성질이 있어요. 이때 이거를 공 있는 데까지 계속 당기면서 오면 오히려 헤드 무게는 안 느껴지고 몸에는 힘이 들어가겠죠. 위에 도착해서 살짝 당기면 밑으로 훅 떨어질 거예요. 훅 떨어질 거예요.